우리 한화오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제 글로벌 시장은 지정학적 리스크 때문에 한번 흔들렸죠. 기사 한번 보시면 트럼프 쪽에서 이란 관련 이 긴장감, 긴장감을 계속 키우는 흐름이 나오면서 시장이 많이 불안해졌습니다. 물론 이 전쟁이라는 게 절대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시장이 움직이는 건 현실이니까요. 이런 긴장 국면이 커질수록 조선, 방산 쪽으로 자금이 몰리는 구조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차트를 한번 보시면 어제 한화오션이 단기적으로 마이너스 육 퍼센트대의 하락이 있었음에도 오늘은 그 갭을 다시 메꾸는 강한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한화시스템 같은 이 방산 쪽도 같이 강세죠. 그러니까 오늘 영상에서는 이 지정학적 리스크가 한화오션에 어떻게 수혜로 연결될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단기적인 지금 고점이 어디인지, 그리고 전 고점, 신고가 돌파 가능성에 대한 얘기도 할 거고요. 가장 중요한 여러분 대응 시나리오, 이런 부분들까지 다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하니까 끝까지 봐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로 한화오션 화이팅, 한화오션 신고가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히든 종목까지 준비를 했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어제 하락이 나왔을 때도 제가 소통방에서 너무 걱정하지 말라 말씀드렸었죠. 일단 한화오션을 재료적인 측면에서도 볼 수 있겠지만 이 기술적인 차트의 흐름을 봤을 때 지금 이 구조 자체가 고점 갱신 쪽으로 다시 갈 확률이 높다고 보고 있고요. 이 부분은 차트를 보면서 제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여기에 추가 호재가 하나 더 겹쳤죠. 한화오션이 중동 지역 선주로부터 브이엘씨씨 삼 척을 오천칠백이십이억 원에 수주했다고 오늘 공시를 했죠. 그러니까 이게 상승의 전부라고 보기는 어렵겠지만 이러한 큰 추세 위에서 호재가 하나 더 겹치게 된다면 어떻게 된다? 음, 심리가 더 붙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이 하시는 질문이 한화오션이 배를 만드는 회사인데 왜 수혜를 받냐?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수혜를 받을 수 있냐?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한화오션은 단순 조선만 하는 게 아니라 이 해양 플랜트, 해양 방산 이쪽이 같이 엮여 있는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긴장감이 커지게 되면 시장은 가장 뭘 먼저 떠올릴까요? 해군에 대한 전력 강화 필요성, 그리고 중동, 홍해, 아데만 등 해상 리스크, 이 확대 가능성에 대해서, 그리고 지금 미국이 동맹과 방산, 조선 협력을 강화하는 프레임, 이러한 그림이 나오게 되면 해양 방산, 특수선, 조선 역량이 있는 기업으로 자금이 몰릴 수밖에 없는 구조가 돼요.
그러니까 이러한 리스크가 커질수록 시장은 아이러니하게도 한화오션 같은 종목에 호재 프레임을 붙이게 되는 거겠죠. 자, 그럼 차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현재 핵심은 지금 뭘까요? 십오만 원 매물대 구간이죠. 윗꼬리 달렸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다시 한번 떨어지는 게 아닌가 많이 고민을 하실 것 같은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계속 오르냐가 아니에요. 이 상승 추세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 부분, 눌렸을 때 어디까지 빠지냐겠죠. 왜냐면 세력 입장에서 보시는 습관을 계속 들이셔야 되는 게, 이 세력 입장에서 상승은 직선으로 올린다고 끝일까요, 여러분? 아니겠죠. 이 물량 확보, 매물 소화를 필요로 해요. 그러니까 처음 상승이 붙게 되면 사람들이 관심을 갖게 되죠. 뉴스가 붙고 차트가 살아나고, 그러면 많은 분들께서 이 구간에서 뭘 하죠? 추격 매수가 붙죠. 근데 세력은 그럼 여기서 끝까지 올리는 게 이득일까요? 아니겠죠. 개인 투자자분들을 털어내야 됩니다. 이 위에는 항상 매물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세력 입장에서 가장 좋은 건 비싸게 팔기 전에 싸게 더 모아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눌림, 눌림을 만들어주면서, 의도적으로 만들어주면서 개인 투자자분들 심리 흔드는 거 계속 하겠죠. 이 눌림 만들면 많은 분들께서 더 빠질 수도 있겠다는 이 불안감이 생기겠고, 끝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많이 드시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 구간에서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던지는 물량을 세력이 아래에서 조용히 받습니다. 근데 여기서 핵심은 세력이 이 상승 추세를 이어가려면 눌림을 주더라도 이 전저점을 쉽게 깨지 못하겠죠. 제가 봤을 때는 이 구간에서 계속해서 눌림을 주다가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고 있고요. 이 구간에서는 이 매도 압력이 감소하고 받는 사람, 매수 우위가 되겠고, 그러면 세력이 물량을 더 많이 확보했다는 뜻이 되기 때문에 다음 파동에서 이 고점을 굉장히 쉽게 뚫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전에도 보시면 이 상승할 때 거래량 확 붙어주고 지금 살짝 눌려, 눌리고 있을 때 거래량 줄고 있죠. 그러니까 이 구간에서는 올릴 만한 힘, 이 신뢰도가 있다는 뜻이겠고, 눌릴 때 거래량이 준다는 거는 던질 사람이 감소하고 있다는 거기 때문에 추세가 유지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러한 조합이라면 이 눌림에서 털고 다시 이 위를 칠 가능성이 굉장히 많겠죠. 우리가 이전 상승의 이 핵심을 한번 보셔야 되는데, 이때 왜 상승했을까요? 시장이 한미 조선협력, 마스가, 그리고 미국 군함사업, 엠알오 이 진입 가능성을 선반영해서 상승을 했죠. 더 자세히 말씀드리자면 미국 내의 거점 활용 기대, 그러니까 필리조선소 확장, 추가 인수 검토 프레임이 있었고, 이 오스탈, 관련 이슈로 미국 내 생산, value chain 기대감이 있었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미 해군 사업 쪽에서 이 경쟁력, 경쟁력이 부각되면서 상승을 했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재료가 좋다가 아니라 돈이 인정했는가, 이 수급, 거래량을 보셔야겠죠. 그래서 제가 이전의 흐름, 더 과거의 흐름을 같이 한번 보면서 지금 현 상황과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과거의 차트 한번 보시면 이때 당시 이십오 년 상반기 일, 이월 때 거래량 붙어지면서 강한 상승이 나왔었고, 그리고 우리가 칠월, 칠, 팔월 때도 보시면 거래량 붙어지면서 상승, 그리고 최고점 찍었을 때 시월에 음, 이때도 거래량 붙어지면서 강한 상승이 있었었죠. 이때 일, 이월, 이때 상승의 핵심은 뭐였을까요? 엘엔지, 그리고 트럼프 시대 미 해군, 이 엠알오 기대감이 붙으면서 상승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 기대감과 실제 실적, 이 두 가지가 겹치면서 거품만으로 오른 게 아니라 이 뒷구간에서도 눌림이 와도 다시 받쳐주는 힘이 있었죠. 우리가 수급을, 이때 당시 수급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 일월 초에서 일월 말까지 잡았는데 외국인들 보시면 중간중간 매도하긴 했지만 계속해서 받아주는 흐름 보여줬었죠. 증권사별로 봤을 때도 작년 일월 한 달 누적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모건스탠리, 유비에스, 제이피모건 등등 외국계 창구에서 받아주는 모습 보여줬죠. 그리고 다음으로 이 칠, 팔월, 이 칠, 팔월 구간에서도 강한 상승을 만들어줬던 이유가 뭐였을까요? 이때 당시에는 이 한미, 이 한미 관세, 통상합의 타결이 있었고 조선협력 전용 펀드, 이게 정책급 재료로 터졌기 때문에 강한 상승을 만들어줬었어요. 그러니까 시장에서 이 돈, 펀드와 함께 정책, 합의가 있으면 미국 진출, 수주 확대의 현실성이 증가할 수 있기 때문에 강한 파동을 만들어줬었죠. 이때도 한번 수급을 보도록 할게요. 칠월이거든요. 칠월 중순부터 말까지 한번 보시면 외국인들이 강하게 매수해주는 모습, 그리고 증권사별로 봤을 때도 칠월 한 달 누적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시게 되면 아까와 마찬가지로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제이피모건, 메릴린치 등등 외국계 창구에서 또 한번 매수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이 다음 구간이에요. 최고점 만들었던 시월, 이 시월 말의 상승, 이때는 왜 올랐을까요? 트럼프의 발언이 있었죠. 핵추진 잠수함, 이 이슈가 트럼프 발언으로 점화가 되면서 특수선 프리미엄이 폭발했어요. 근데 이때 수급을 보시면 시월 말이잖아요. 어떤가요? 오히려 개인들이 많이 받아줬고 외국인들이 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줬었어요. 그러니까 개인 매수, 외국인 매도로 엇갈리면서 이 고점이 단단하지 못해서 어떻게 됐죠, 여러분들? 이때 당시에 어, 최고점 찍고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아래로 계속해서 흘러내렸죠. 그럼 지금 구간은 어떨까요?
보시면 어제는 잠깐 매도로 돌리긴 했지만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오늘도 마찬가지죠. 연속적인 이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다는 의미는 뭘까요? 특히 지금 십오만 원 전고점 근처잖아요. 그리고 증권사별로 봤을 때도 매수를 해주고 있고, 외국계 창구에서 매수를 해주고 있고, 그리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거래원 매물대 분석을 해보자면 보시면 메릴린치, 메릴린치에서 지금 십오만 원 구간대의 매수 체결량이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골드만삭스도 마찬가지거든요. 골드만삭스도 매수 체결량이 더 높고, 모건스탠리, 제이피모건도 마찬가지예요. 그렇다는 건 뭘까요? 이 위에서 흔들리더라도, 지금 윗꼬리 달고 흔들리더라도 아래에서 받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러한 변동성에 흔들리고 외인과 기관은 추세 관점으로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일단 지금 기관에서도 계속해서 들어와주는 이유가 뭘까요? 중장기적인 이 모멘텀이 너무나도 확실하기 때문이에요. 한미 조선협력 관련 이 모멘텀. 그러니까 오스탈 지분 확대로 인해서 한화가 오스탈 지분을 구 점 구 퍼센트에서 십구 점 구 퍼센트로 늘리는 걸 이 호주 정부가 조건부 승인했다는 보도가 나왔었죠. 이렇다는 건 어떤 걸 우리가 바라볼 수 있을까요? 이 미국과 호주 방산함정 value chain 이 기대감을 키우는 재료로 자주 언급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필리조선소, 미국 내 조선 거점, 이 필리조선소 확장, 추가 인수 이 부분에 대한 것도 추가로 있죠. 그러니까 생산 능력을 확대하고 인근 도크 접근권을 확보하고 추가 조선소 인수 가능성을 검토를 한, 하게 된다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중장기적인 모멘텀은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다 말씀드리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핵심, 마스가 미국 조선업 재건축으로 이쪽으로 언급되는 흐름. 그러니까 지금 한미 조선협력 프레임에서 이 한화오션이 계속해서 핵심 수혜로 묶이는 기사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죠. 이러한 기대감뿐만 아니라 수주 재료, 실제 실적을 나타내는 이 엘엔지 운반선에 대한 수주 공시가 나오게 된다면 이 단발적인 호재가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해서 상승해줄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충분하다는 거겠죠. 그리고 현재 한화오션 육십조 원 규모에 달하는 캐나다 잠수함 사업의 최종 후보자 중 한 곳으로 선정이 됐죠. 그러니까 삼월 중에 캐나다 정부에 최종 제안서를 제출할 예정이기 때문에 우리가 삼월까지는 그래도 이 기대감으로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다는 이 가능성을 두고 계속해서 지켜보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지금은 매도할 자리가 아니라 이 다음 고점에서 덜어낼 준비를 해야 되는 구간이에요. 여러분, 매수는 그래도 할만하지만 이 매도 타이밍 한번 놓치면 끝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주주님들께서 이 차트를 하루 종일 못 보시잖아요. 그럼 결국 어떻게 되냐면 올라갈 때는 조금만 더 하다가 못 팔고 내려오면은 아까 팔걸 하면서 멘탈이 무너져요. 그러니까 지금부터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왜냐하면 슈팅이란 건 올라가고 난 다음이 아니라 이 올라가기 전에 준비한 사람이 먹는 구간이거든요. 이때 가장 큰 차이가 뭘까, 뭘까요? 전고점 돌파 전에, 직전에 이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께서 물량을 확보했느냐. 이게 앞으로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확실히 가르겠죠. 그러니까 이 눌림 구간에서 추가 매수, 신규 진입을 할 수 있냐 없냐, 이거 하나로 여러분들의 계좌가 정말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하나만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지금 한화오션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 맞고요. 근데 더 중요한 건 이 중요하다는 걸 알고도 여러분들께서 막연하게 들고 계시면 결국 흔들리는 건 이 개인 투자자분들이겠죠. 그러니까 최근에 한화오션이 연속적으로 이 양봉을 뽑아내면서 우리가 수급이 들어오는 건 확인을 했죠. 그럼 지금은 어떤 구간일까요? 이 고점 찍고 잠깐의 눌림 구간 있다가 이 구간에서 바닥을 잡고 추세 전환하면서 슈팅 구간 초입으로 들어가는 흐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끝났다라기보다는 이 시작점에 가까운 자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봐도 우리가 먹을 구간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고 결국 시장은 다시 이 전고점을 테스트하러 가는 그림을 만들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러니까 지금 조선방산 쪽 모멘텀, 모멘텀도 한번 반짝하고 끝나는 거 아니죠. 특히 미국 시장에서 먼저 움직임이 나온 뒤에 국내로 이어지는 이러한 흐름이 자주 나오기 때문에 이런 섹터는 우리가 기회가 왔을 때 준비한 사람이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한화오션은 윗구간에서 오래 보유하셨던 분들은 이 손실을 수익으로 바꾸셔야 되겠고, 이미 수익이 나신 분들은 여기서 만족하실 게 아니라 이 수익을 극대화할 준비를 하셔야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물량을 어디서 확보하고 그리고 어디까지 끌고 가느냐, 이 타점과 목표, 분할 매도 기준이겠죠. 그러니까 저는 이걸 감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가능한 한 가격 기준으로 얼마 원 이렇게 말씀드릴 거예요. 그리고 조선방산 쪽은 재료와 일정이 주가를 움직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중요 일정이 생기면 제가 제일 먼저 브리핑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한화오션을 보유하고 계시거나 매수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제가 운영하는 소통 채널이 있거든요. 거기서 실시간으로 이 타점과 대응 기준을 잡아드리고 있어요. 혹시 참여를 원하신다면 저랑 같이 한화오션 끌고 가면서 수익 만들고 싶은 분들은 제가 번호, 제 개인 번호 적어드릴게요. 공일공 육오팔칠에 삼육사삼입니다. 여기로 제가 알아보기 쉽게 여러분들 오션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되는 분들 순서로 안내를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구간은 눌림에서 준비를 하고 계획대로 끌고 가는 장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기회를 놓지 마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요. 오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 기준 같이 잡아드릴게요. 혹시나 소통방 들어오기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문자로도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지금 공매도 얘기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영상 정말 중요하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지금 공매도라는 건 보통 주가가 올라갈 때 상단에서 눌러주는 힘으로 작용을 하죠. 근데 요즘 흐름을 보시면 공매도 매매 비중이 일 퍼센트대로 줄고 있어요. 이때 십이월 말에 주가 좀 하락했을 때 구 점 일삼 퍼센트였는데 지금 현재 주가 많이 올라온 시점에서 일 점 삼 퍼센트까지 줄어드는 흐름이죠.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한화오션의 공매도가 어떻게 쌓였고 어떻게 줄어들 때 이 주가가 더 튈 수밖에 없는지 이거를 말씀드릴게요. 이 자료를 한번 보시면 날짜별로 공매도 거래가 얼마나 나왔는지, 그리고 순보유 잔고가 얼마나 늘었는지 줄었는지 이런 걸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다시 말해서 이게 공매도가 지금 쌓이고 있는지 아니면 공매도 되갚기가 되고 있는지 이걸 추적하는 자료예요. 그러니까 공매도가 한마디로 뭘까요? 주가가 못 올라가게 위에서 눌러버리는 이 힘이죠. 그러면 공매도가 는다는 거는, 공매도가 는다는 건 위에서 계속 누르기 때문에 하락이 나올 수 있다. 그럼 공매도가 줄면 반대로 어떻게 나올까요? 그 눌림이 사라지기 때문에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공매도가 줄어드는 순간은 어, 그냥 압력이 줄어드는 그런 수준이 아니라 공매도 세력이 다시 주식을 사서 갚아야 되는 이 매수가 들어오는 순간이기 때문에 이 주가가 짧고 빠르게 튀는 성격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숏커버링이라고 하거든요. 공매도 청산. 그럼 과거 구간으로 한번 살펴보시자면 어, 칠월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칠월에 보시면 공매도가 이백만 주가 넘게 있었어요. 다시 말해서 어, 엄청난 공매도 물량이 쌓여 있었다는 거겠죠. 근데 여기서 이상한 변화가 나타납니다. 공매도 잔고 보시면 점점 점점 줄기 시작하는 거 보이세요? 오십만 주까지. 이게 의미하는 건 뭘까요? 슬슬 공매도 세력이 빠져나갈 준비를 한다. 공매도를 되갚기 시작한다. 이런 움직임이 포착되는 겁니다. 그러다가 팔월 초까지 보시면 사십만 주까지 확 줄어든 순간이 있었고, 이때 차트를 보시면 아까도 과거 흐름 보여드렸을 때, 어, 보셨겠지만 보시면 엄청난 급등 보여줬죠. 그럼 지금은 어떤 상황일까요? 지금 굉장히 중요해요. 한화오션이 단기 고점 십오만 이천사백 원을 찍고 조정 구간으로 들어갔었죠. 이때 공매도 잔고 이때쯤 십일월 이십사일을 기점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세요 여러분들. 이십사일에 백만 주 넘게, 원래는 조용하게 유지되던 흐름이었는데 갑자기 쌓이고 있죠. 그러니까 공매도가 확 늘어났다는 뜻이에요. 그 이후로도 계속해서 쌓이더니 어, 삼백만 주까지 늘다가 원래 공매도 잔고 수량이 이, 삼 거래일 뒤에 나오기 때문에 지금 구간은 잘 확인할 수가 없는데요. 십이 일로 보시면 공매도가 줄어든 흐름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 한화오션이라는 종목 위에는 올라오면 손실이 나는 이 공매도 물량이 쌓여 있다는 뜻이고요. 제가 말하는 핵심이 이거예요. 공매도는 보통 이 특정 가격을 넘기게, 넘기게 되면 이 손실, 손실이 커지는 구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손실 라인을 주가가 뚫고 만약에 올라가게 된다면 공매도 세력은 두 가지 중에 하나를 해야 돼요. 뭐냐면 일단 버틴다. 그러면 손실이 더 커지겠죠. 두 번째로는 일부라도 청산한다. 다시 말해서 되사서 갚는다 이런 의미가 될 텐데, 만약에 이 번 청산이 나오게 된다면 매수가 강제로 들어오게 되면서 주가가 정말 빠르게 치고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구조가 나오게 되면 앞으로 장대 양봉이 곧 터질 수밖에 없다 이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어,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잔고 데이터는 당일에 바로 변화가 뜨는 게 아니라 보통 이, 삼 거래일 뒤에 확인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당일에는 이 확정이 아니라 이 차트 그리고 수급, 재료를 같이 보면서 확인을 하셔야 돼요. 여기서 중요한 건 여러분들께서 이 한화오션이라는 좋은 종목을 아는 것보다 언제 사고 언제 팔지 이 타점이 정확해야 여러분들에게 수익으로 남겠죠. 그래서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말씀드렸죠. 매수 타점, 분할 매도 타점, 눌릴 때 다시 들어가는 구간 이런 것들 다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어요. 근데 조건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제가 이 소통방은 무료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남겨주시고 참여 방법은 제가 마지막으로 번호 띄워드리도록 할게요. 공일공 육오팔칠 삼육사삼으로 여러분들 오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되는 분들부터 제가 소통방 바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 만약에 소통방에 들어오기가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문자로, 문자로도 안내해드릴 수 있으니까 제 개인 연락처로 오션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시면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입장에서 뭐가 좋을까요? 여러분들께서 장중에 차트를 계속 못 보셔도 음봉이 한번 이런 날처럼 어제처럼 떨어지더라도 흔들리지 않게 제가 상황을 계속해서 정리해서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또 중요한 건 올라갈 때 어설프게 전량 매도하는 그런 실수 있죠. 그런 거 안 나오게 최고 타점에서 일부 물량 정리하고 다시 눌릴 때 바닥 구간에서 재진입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이 고점, 저점 공략을 제가 계속해서 잡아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부자 되시는 그날까지 같이 함께 하도록 할게요. 오늘 한화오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히든 종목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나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이 엔비디아 관련 히든 종목은 단순히 지피유 회사가 아니라 이 에이아이가 현실에서 움직일 수 있게 만드는 로봇, 자율 시스템 소프트웨어 생태계를 계속해서 키우고 있죠. 제가 조선주뿐만 아니라 로봇 섹터도 계속해서 봐야 된다는 이유가 이거예요. 앞으로 로, 로봇 시장 커질수록 이 부품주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 쪽, 이쪽으로 수혜가 넘어올 확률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너무 여러분들 맨날 차트 보시면서 흔들리지 마시고 이 엔비디아 로봇 소프트웨어 흐름에 직접적으로 연결될 수 있는 히든 종목 하나를 근거 자료랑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 사실 제일 중요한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바로 다음으로 시장이 어디를 볼 거냐에 대한 부분인 건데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이 황제주 히든 종목입니다. 시장은 항상 한, 한 종목만 계속 올려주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확장한다는 의미겠죠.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게 이 엔비디아, 이 엔비디아와 직접적으로 연결된 로봇 쪽, 그 중에서도 소프트웨어 쪽이거든요. 같이 한번 보실게요. 지금 보여드리는 이 종목, 솔직히 차트만 보면 이렇게 느껴지실 거예요. 우하향이네. 이런 종목은 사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사실 맞습니다. 개인 기준에서는 잘 안 사는 차트예요. 근데 세력들은 바로 이런 차트에서 움직입니다. 왜냐하면 관심도 없고 지금 거래량도 줄고 있고 가격 부담 없이 계속해서 모으기 좋거든요. 근데 이 종목 차트를 자세히 보시면요. 장기 하락 이후에 박스권을 형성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변화가 뭘까요? 이 장기 이평선. 장기 이평선 위로 가격이 올라온 뒤에 이제는 저항이 아니라 이 지지 테스트를 하고 있어요. 이건 무슨 의미냐면 큰 하락 흐름을 지금 돌려내기 시작했다는 의미겠죠. 이 구간에서의 특징은 이거예요. 바로 안 갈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대신에 아래로 잘 빠지지도 않는다. 그리고 어느 순간 방향이 나오게 되면 굉장히 속도가 빨라진다. 세력들이 보통 이렇게 움직이죠. 보시면 위로 한번 올려서 비싸게 팔고 그리고 눌러서 공포로 일, 이 차 매집 그리고 방향 전환. 제가 보고 있는 이 종목은 일, 이 차 매집 구간에서 이 방향 전환을 하기 전에 넘어가는 초입 구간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말이 이거예요. 아직 멀었다. 차트가 너무 안 좋다. 이런 말이 많이 나오는데 근데 바로 이때 세력들은 준비를 끝내겠죠. 여러분, 과거에 셀바스 에이아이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까요? 보시면 하락이 굉장히 길었고요. 관심도 없었고요. 차트 굉장히 안 좋아 보였죠. 근데 추세 한번 도니까 어떻게 됐나요? 시장 순식간에 재평가를 했죠. 다시 한 번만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어, 이 종목은 당장의 급등을 기대하는 종목은 아니에요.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고 중간에 흔들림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 비중과 타이밍이 중요하다. 그래서 이 종목은 제가 영상에서 다 말씀드리긴 어렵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 봐주신 분들 중에서 필요한 분들한테만 따로 전달을 드리려고 해요. 시총이 크지 않아서 많이 드리지는 못하고요. 하루에 일정 인원까지만 안내해드리고 있어요. 관심 있으신 분들 제가 제 개인 번호 띄워드릴게요. 공일공 육오팔칠 삼육사삼으로 여러분들 황제, 제가 알아보기 쉽게 황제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종목명이랑 함께 지금 이 자리를 왜 보고 있는지 이 체크 포인트만 간단히 정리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바로 간다라고 하면 너무 좋겠지만 우리가 움직임을 예상한다라고 하면은 바로 이 박스권이 형성된 이후에 상승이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기회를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꼭 한 번씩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추세를 돌려내는 이 흐름이 나왔냐 나오지 않았냐겠죠. 거래량 실어주면서 앞에 구간 매물 잡아먹는 모습이 나온다면 이거 바로 상승 탄력에 대한 부분들 커질 수 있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부분들까지 다 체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으니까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번호 불러드릴게요. 육오팔칠에 삼육사삼으로 여러분들 황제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